안녕하세요. 저는 연세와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정형외과 김도현 원장이라고 합니다. 회전근개 파열, 도대체 언제 수술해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회전근개는 많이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영어로는 rotator cuff라고 해서 이 개라는 글자가 덮개의 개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근육이라고 하면 중간에 근섬유가, 통통한 근섬유가 있고 양쪽에 힘줄로 흰색으로 변한 이렇게 원통형의 근육 모양을 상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 회전근개는 좀 특이하게 덮개처럼 근육이 생기고 실제로 이 골두, 상완골의 골두에 붙는 부분은 힘줄로 바뀌어서 이제 붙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형처럼 빨간색 근섬유가 있고 흰색의 힘줄로 변환이 되고 그 힘줄이 이제 뼈에 붙는 거죠. 어떤 분들 보면은 이거를 인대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인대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뼈하고 뼈를 그냥 이어주는 안정성을 부여해주는 조직이라고 본다면 실제로 요거는 정확하게는 힘줄입니다. 그래서 근섬유가 변하면서 힘줄로 돼서 뼈에 붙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덮개처럼 상완 골두를 싹 감싸가지고 이제 회전근개가 골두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제 여기가 파열이 많이 생기면서 환자분들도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분 파열 중에 그러면 도대체 언제 보존적 치료를 하고, 그러니까 수술을 안 하고 지켜보는 거고 언제 수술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잖아요. 몇십 년 전부터 이제 <laughs> 의사들도 많이 궁금하니까 연구를 해본 거예요. 해보니까 관절 면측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진행되는 요런 파열, 그리고 점액낭 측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요런 부분 파열. 이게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은 50% 미만의 파열을 나타낸 거고, 이 맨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50% 이상, 50%라는 게 이제 두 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50% 이하에 있는 회전근개 부분 파열은 보니까 진행 속도가 굉장히 느릴 수 있고 이렇게 잘 뭔가 관리해서 가시다 보면은 그냥 죽을 때까지 그런 식으로 잘 유지되는 분들도 있더라 라는 게 결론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러신 분들은 우선은 메인 증상인 통증이 있다 하시면 약물 치료나 가벼운 운동 치료 그리고 주사 치료하면서 증상을 좋게 해드리고 경과 관찰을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쨌든 파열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진행하지 않는 퍼센테이지가 꽤 높다라고 돼 있는 거고, 실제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진행하지 않는지를 1에서 2년 정도, 1년이 언제 1년이고 언제 2년이나 뭐 그건 이제 파열의 정도에 따라서 다릅니다만, 그래서 1에서 2년마다 검사를 해보면서 내 어깨가 부분 파열이 그대로 잘 가고 있는지 아니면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외래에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부분 파열이 있어가지고 아, 괜찮으시네요 하면서 뭐 주사 드리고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뭐 내년에 1년 뒤에 한번 MRI 한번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3, 4년 뒤에 갑자기 어깨가 또 계속 아프다고 해가지고 내원하셔서 보셨을 때, 물론 이제 회전근개 파열도 속도가 각각 다르지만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거든요. 뭐 운동을 뭐 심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직업적인 측면에서 어쩔 수 없이 팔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이제 그렇게 되는데, 3, 4년 뒤에 나타나셔서 MRI 찍었는데 너무 많이 대파열로 진행을 해가지고 뭔가 수술적으로 치료를 할 때 결과가 이제 대파열 넘어가게 되면 점점 점점 잘 안 딸려오기 때문에 그렇게 병을 키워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 파열이라고 해가지고 뭐 안심하고 그냥 뭐 보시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게 점점 점점 진행하지 않는지를 꾸준하게 검사를 해보셔야 하는 게 안전하다라는 거고요. 50%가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검사, 이런 이제 연구들이 요 세 논문뿐만 아니라 더 많이 있어요. 근데 다 이제 결론 내보니까 50% 이상에서는 결국에는 전층 파열로 진행을 하더라. 그러니까 이 전층 파열로 결국에는 진행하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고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0% 이상에서는 뭐 수술 자체가 당장 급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보존적 치료를 먼저 하셨다가 이제 수술을 언제 할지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염두에 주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 파열을 이렇게 조그만한 파열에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수술을 하기 싫거나 피하면서 지내시다 보면 점점 점점 병이 커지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축이 되다 보면 근육이 이런 식으로, 이 건강한 근육을 표현한 거고 약간 안 좋은 말라가는 근육을 표현한 건데, 건강한 근육은 대파열을 하더라도 이렇게 당겨왔을 때 이렇게 당겨와야 되거든요. 수술할 때. 당겨왔을 때 이 원래 나의 제자리에 딸려오게 되면 그러면 이제 수술적 결과가 그래도 만족스러운 수술적 결과가 되지만, 이렇게 근육이 말라가서 위축이 되다 보면 아무리 당겨도 내 자리에 달라붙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제 부분 봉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가시면 결과적으로는 수술을 해도 결과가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수술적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예전에는 이거를 다 열어서 수술했거든요, 회전근개를. 근데 여럿이서 수술하고 막 하다 보니까 결과가 좋지 않아서 뭐 어깨는 예전에는 건들면 안 되는 뭔가 기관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뭔가 기술이 발전하고 이해도가 올라가면서 이제 관절경으로 수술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하고 나서 이제 결과가 점점 점점 좋게 보고가 되고 하면서 요즘에는 이제 관절경으로 봉합을 하는 수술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 이 힘줄이 뼈에 부착되어 있는 요 근방에서 다 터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봉합을 한다 하면은 중간 부분에 어딘가가 터져서 거기를 실로 꼬매면 딱 두 개를 이어 붙이는 요거를 이제 상상하기가 쉬운데, 회전근개 같은 경우에는 뼈에 부착되어 있는 그 부분이 보통 터지기 때문에 실로 그렇게 양쪽을 꼬매기가 힘들고 나사를 뼈에다 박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는 쉽게 말하면 이제 도자기 같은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고러한 나사를 뼈에다 박아가지고 거기는 이제 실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실로 이렇게 이렇게 꼬매가지고 바깥쪽으로 당겨서 봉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근개에 원래 있던 위치로 봉합을 하는 거고, 요 밑에 사진은 뭐 제가 수술한 환자분이신데 여기 보시면 뭔가 이게 아다리가 안 맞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위에 힘줄은 없고, 이분도 광범위 파열이었는데 다행히도 관절면이 이렇게 나쁘지 않아서 뭐 회전근개 봉합술을 했던 분이시고, 이렇게 봉합해서 쭉 딸려와서 이렇게 붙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중앙에 있는 센터 로테이션 맞으면서 이렇게 아다리가 이 관절면이 이제 맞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회전근개는 너무 진행을 하다 보면 근육이 이제 딸려가서 꼬매고 싶어도 잘 못 꼬매는 상태가 오는 그런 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회전근개 파열이 있을 때 너무 수술을 피하다 보시면 이제 내가 병을 키우게 되는 것이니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가 이래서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는 회전근개가 이제 너무 많이 딸려가 가지고 잘 안 당겨왔을 때에는 어떻게 어떻게 여차여차 해가지고 내 원래 위치보다 조금 덜 당겨온 위치에다가 그냥 꼬매버렸어요. 그걸 이제 부분 봉합이라고 얘기하고, 사실 부분 봉합만 해도 뭐 결과가 썩 나쁘진 않다라고 보고된 논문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의료용 패치들이 잘 나와가지고 뭔가 대체 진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왼쪽은 대체 진피라고 해서 결국에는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덧대는 이런 대체 진피 보강술을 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뭐 생체 유독성 콜라겐 패치라고 해서 이렇게 패치를 덧대면 요거는 완전히 이제 나의 회전근개처럼 바뀐다고 해서 뭐 요즘에 각광을 많이 받고 있고, 회전근개를 그래서 끌려오기라도 하면 그래도 붙일 수가 있는데, 끌려오지조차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건 이전술을 한다든지 뭐 상부 관절막 재건술이라고 해서 완전히 해부학적인 뭔가 모양대로 다시 되돌리지 못하는 상태에서 어떻게 어떻게 재건술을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회전근개가 말씀드린 대로 안정화를 시켜준다고 했잖아요. 회전 골두를 상완골두를 어깨뼈에 딱 부착시켜줘서 잘 움직이게끔 회전이 잘 되게끔 해주는 그러한 근육들인데, 그 회전근개 파열이 돼서 기능을 못하다 보면 이 상완골두가 이제 대그락대그락거리면서 그 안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관절염이 빨리 옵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을 때도 아프고 팔 자체가 이제 잘 못 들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 부분 파열이라고 한다 의사가. 그러면 이게 이제 50% 미만일 경우에는 어쨌든 이 파열이 더 진행하지 않고 진행하더라도 굉장히 천천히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우선 두고 보는 겁니다. 수술을 고려하진 않고 먼저 대등치료, 그러니까 이제 증상 조절을 하는 거죠. 뭐 약을 먹고 주사를 맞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다가, 다만 추적 관찰은 계속 하시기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같은 경우에는 1년에서 1에서 2년 정도에 한 번씩 MRI나 초음파 이런 검사들을 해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50% 이상에서는 어쨌든 이 파열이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뭔가 수술이 필요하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내가 지금 상황이 만약에 어떤 분들은 아, 지금 그냥 해버리는 게 내 상황상 좋다라고 하시면 부분 파열일 때 수술을 좀 더 빠르게 해서 더 큰 파열로 가는 거를 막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나는 지금 여차여차 해가지고 수술하기가 좀 힘들다라고 한다면 우선 주사 맞으면서 좀 보시는 거예요. 약 드시면서 추적 관찰은 또 계속 하는 거죠. 이게 파열이 더 진행을 하기는 하지만 얼마나 빠른 속도로 하는지 이런 거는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1에서 1년 정도에 한 번씩 MRI나 초음파 찍으면서 파열의 크기가 얼마나 확 커지지 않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또 커져 버리면 또 그때는 조금 서둘러서 수술을 고려하셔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것이고, 나중에 딱 찍어봤는데 50% 이상인데 완전 파열 안 되고 계속 뭔가 70, 80% 정도로 가고 완전 파열 안 되고 완전 파열이 돼도 소파열 정도 그럭저럭 괜찮다 하시면은 이제 그렇게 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상황에 적합한 때가 언제인지를 이제 생각하시면서 수술 시기를 고려하시는 겁니다. 이제 완전 파열 같은 경우에는 부분 파열보다는 이제 진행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대로 1년에 한 4mm 정도 그 크기가 커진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소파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 시기를 고려하시는데 뭐 아주 급하지는 않지만 MRI를 찍은 시점으로부터 한 6개월 정도를 그 MRI가 그 현 상황을 반영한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MRI 찍은 지 한 7, 8개월 지나버리면 너무 이제 오래된 거죠, MRI가. 지금 나의 상태를 대변하지 못하는 MRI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때 가서 다시 또 MRI 촬영을 해서 현재 상태가 어떤지 수술을 고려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때 가서 <clears throat> 다시 찍어야 되니까 한 6개월 안쪽으로 뭔가 생각하시는 게 좋고, 아, 나 6개월 안에는 너무 이르다 하면은 1년 안에라도 뭔가 이제 수술을 하시는 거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요. 중파열, 대파열, 광범위 파열은 비교적 빠른 시기에 수술을 고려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중파열, 대파열 이렇게 가면은 그만큼 또 불편해하세요, 환자분들이. 그래서 어쨌든 수술은 필요하겠네요 라고 말씀드리고 수개월 내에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회전근개 관절병증, 이게 뭐냐면 이제 회전근개가 너무 많이 상해서 이 어깨 상완 골두가 어깨 관절 안에서 막 돌아다닌다고 했잖아요. 움직임이다 뭐 달그락달그락 하면서. 그러면은 관절염이 생겨버리는데 무릎의 인공관절처럼 어깨도 그런 상황이 되면 인공관절을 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마찬가지로 급하진 않습니다. 다만 나의 통증이 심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 통증 때문에 빨리 해버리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죠. 근데 나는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하면은 회전근개가 다 터졌지만 주사 치료를 하시면서 이제 수술 일정이 언제쯤 할지 이런 걸 이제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이제 병을 키워서 일을 키워가지고 나중에 수술 결과가 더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저는 사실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뭔가 적절한 시기에 뭔가 해주면 그래도 많이 회복이 잘 될 수 있는데 너무 커진 상태로 나타나시는 그런 분들은 좀 안타깝죠. 그래서 좀 어깨가 불편하다 하시면 너무 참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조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